요양원?
응. 명주에 있는데.
명주? 혹시 정직 요양원?
뭐야, 아는데요?
아, 나 간 적 있거든. 선배가 거기서 아버지를 봤다고 해서.
저희 요양원엔 그런 분은 안 계신데요.
그랬구나.
아, 근데 어쩌지. 내가 보건소장님 점심 약속만 아니었어도 딱 같이 가주는 건데.
됐네요. 내 걱정하지 말고 일 보고 오세요.
예. 금주야, 너도 더 마실래?
응, thank you. 우준아, 배터리 충전기 어딨어?
어, 잠깐만 내가 갖다 줄게.
어딨는데? 내가 가서 가져올게.
그럴래? 어, 저기 책상 서랍에 있어.
오케이.
어, 금주야, 잠깐만. 아니야, 이거
이 뭐야? 언제 샀어?
꽤 된 거야, 대학 때.
어? 진짜? 근데 왜 안 주고 아직도 이렇게 갖고 있는데?
안 준 게 아니라 못 줬지.
왜?
아무튼 이거는 너무 옛날 거라 내가 좋은 걸로 다시 사줄게.
아, 왜 그래? 나 이거 완전 마음에 드는데. 자, 해줘.
그래도 이거 더 좋은...
어허, 해주라고.
네가 좋은 이유를 내게 말해보라면 밤새도록 댈 수 있는 걸.
어때? 예뻐?
응, 이쁘다.
그래, 어? 어, 예쁘네. 아, 괜찮다니까, 이 목걸이.
아니, 목걸이 말고 너. 황금주. 이쁘다고.
치, 응? 뭐야. 이유, 콩깍지. <laughs>
응.
응. 고마워.